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지도에도 없는 이 고갯길을 어디로 어떻게 넘어가야 할까? 물어도 가르쳐주는 이 없고 넘자니 숨만 차오르는 이 고갯길을 어찌 넘어야 할까? 꽃이 안 폈다고 죽은 나무인가? 뿌리는 살았으니 꽃 피우겠지. 이렇게 희망으로 한 고개 넘고 청천 하늘엔 잔별도 많고 이내 가슴 속에는 수심도 많다. 이렇게 한으로 한 고개 넘고 아리랑 고개는 왜 생겼냐? 슬픈 놈 가슴만 미어진다. 이렇게 해학으로 한 고개 넘고 숨이 차오르면 숨을 토해내며 넘으니 아리랑 고개는 열두나 고개. 산 넘어 들 넘어 열두 번 넘어 아흔아홉 굽이굽이 인생 고갯길을 돌아 넘으니 어서 넘어라, 어서 넘어라. 에헤 기쁨 싣고 돌아오는 아리랑 고개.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한숨 짓게 하다 끝내 한숨을 거두게 하는 한민족 굽이진 삶의 주제가 노래. 숨막히는 고갯길을 넘고 또 넘게 하는 지혜의 노래, 힘의 노래, 두 줄풀이 삶의 노래, 다시 사는 힘을 실어주는 창조의 노래. 아리랑은 막힌 숨을 토해놓는 숨의 노래, 우리의 희망 아리랑입니다.
시간을 가로질러 한민족의 핏줄을 타고 우리의 혼을 노래하는 소리, 아리랑. 때로는 토해내지 못한 삶의 응어리를 달래주고 때로는 환희의 순간에 희망을 주며 우리의 애환을 보듬은 노래. 아리랑은 우리 민족의 가슴 속에 언제나 살아 숨쉬는 노래다. 아리랑 고개, 그 숨결을 따라 넘어가 보자. 한민족의 삶을 대변하는 아리랑. 구구절절 가슴, 가슴에서 가슴으로 전해지던 아리랑은 언제 어디서부터 시작인지 알 수 없다. 역사는 수천 년을 넘어왔다 말하지만 문헌적 근거를 통해 드러나는 아리랑의 기원은 조선시대에 머물러 있다. 전국적으로 분산된 아리랑은 강원도 정선 아리랑, 밀양 아리랑, 전남 진도 아리랑과 함께 각 지역적 특색을 담아 삼백여 가지 각기 다른 아리랑을 남겼다. 이처럼 아리랑은 매 순간 힘겨운 인생의 고개를 넘어가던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적시며 개개인의 삶을 서술한 수천 개의 가사로 스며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잡지에 따르면 청진에서 회령까지 철도가 놓이기 시작하는데 그때 한 노동자가 부르는 아리랑 노래가 아름답게 느껴져 영화 주제곡으로 실었다고 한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그 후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축제의 순간의 기쁨을 환호하는 응원가로 다시 태어난 아리랑.
오랜 세월 희노애락을 넘나들며 오로리 맺힌 응어리를 풀고 민족의 한을 넘어 사랑과 기쁨을 표출하며 점점 변화되는 아리랑. 이제는 민요의 틀에서 벗어나 우리의 삶과 역사를 담고 있다. 세계 속의 한민족을 하나로 이어주며 우리의 혼을 노래하는 아리랑. 지난 억겁의 세월 동안 험난한 고개를 넘었던 대한민국. 이제는 새 시대라는 고개를 넘어 희망을 노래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안성기입니다. 평화를 노래하고 있던 백성들이 오랜 세월에 쌓이고 쌓인 슬픔의 시를 읊으려고 합니다. 네, 이것은 나운규의 영화 아리랑을 시작할 때 변사가 하던 말입니다. 이때 나운규는 자신이 직접 지은 노래를 흘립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나네. 당신은 어떻게 살았어도 답답, 답답했을 일제강점기였습니다. 스물네 살의 영화감독 나운규는 이렇게 아리랑으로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활짝 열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총독부 완공 기념식 날이던 천구백이십육 년 시월 일일 단성사에서 개봉을 했습니다. 일제는 노랫말에 기함해서 바로 탄압을 시작했고, 이 바람에 영화보다 오히려 영화 주제가였던 아리랑이 더 유명해졌습니다. 벽촌에서조차 영화 아리랑은 모르면서도 주제가 아리랑은 불렀다고 하는데, 십 년 후 나운규는 아리랑을 만들 때를 회고하며 이런 글을 썼습니다. 영화가 문화사업의 하나라면 민중을 끌고 나가야 한다. 그러나 백리 밖에서 아무리 기를 흔들어야 그 기가 민중의 눈에 보일 리가 없다. 언제나 우리는 민중보다 한 보만 앞서서 기를 흔들어야 되리라고 생각한다. 이 땅에서 총독부가 탄압한 최초의 노래, 영화 주제가 아리랑은 오히려 탄압의 탄력을 받고 그때까지와는 전혀 다른 차원의 문화 영역인 대중예술로 옮겨가 삶의 주제가처럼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그 아리랑을 함께 만나봅니다.
에, 나운규의 영화 아리랑을 통해 아리랑이 전국적으로 불려졌다면 아리랑이 한반도 밖, 밖으로 퍼져나가게 된 계기는 다름 아닌 한국전쟁입니다. 인천 상륙작전 성공 기념물로 아리랑 악보를 만들었고 참전 군인 위문을 위해 한국을 방문한 세계적 뮤지션들이 듣고 간 긴, 에, 듣고 간 노래도 아리랑이었습니다. 이들은 돌아가서 아디동 블루스라는 재즈 아리랑도 만들었고 미국 포크계의 전설이자 반전 가수인 피트 시거는 천구백오십삼 년에 아리랑을 자신의 첫 번째 앨범에 담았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내한한 세계적 작곡가 폴 모리아는 우연히 들은 아리랑의 감동을 받아 아리랑 기적이라는 앨범을 만들었고 피아니스트 조지 윈스턴은 아리랑은 전 세계적으로 찾기 힘든 훌륭한 전통음악이라고 여겨 아리랑을 자주 연주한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천구백구십 년 북경 아시안게임에 남북 단일팀 단가로 채택되었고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응원가로 우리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미국인 선교사 헐버트는 한국인에게 있어서 아리랑은 쌀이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한국인들이 살아가는데 아리랑은 쌀 이상으로 중요한 정신의 양식이었던 것이죠. 한국인의 밥은 배를 채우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몸을 보호하고 마음을 다스리는 약이기도 합니다. 마침 오늘 녹지원에 차려진 대장금이 준비한 듯한 맛깔스러운 한국 음식을 보셨을 것입니다. 평생 궁중음식을 연구해온 한복려 선생은 대장금의 음식은 단순한 요리를 넘어선 과학적 의술에 자연의 순리를 담은 가장 지극한 정성이라 감탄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또한 소갑, 소박하면서도 순한 우리나라의 삼천오백여 개의 야생화는 우리 몸에도 좋아서 음식 자료로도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 이곳에서 만나는 아리랑과 야생화, 한국의 전통 음식은 우리 모두가 보존해야 할 중요한 자산이며 가치이고 우리의 정신일 것입니다. 아리랑, 우리의 아리랑은 문화와 국가를 초월한 세계 속의 아리랑으로 앞으로도 계속 불릴 것입니다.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힘들고 정말 이렇게 시집살이 하고 이럴 때 있죠. 그럴 때 아리랑을 부르면 눈물이 나죠. 눈물이 나고 이렇게 했을 때는 눈물이 나면서도 마음은 또 가라앉아요.
세월의 바람 따라 입에서 입으로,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해지며 오늘로 이어온 아리랑. 아리랑은 우리나라 산천 곳곳에 피어있는 수많은 야생화를 닮아있다. 힘들었던 삶의 한숨 양분으로 삼고 몇 날 며칠 아리랑가락으로 쏟아내던 어머니의 눈물은 야생화의 생명수가 됐다. 무던히도 오랜 세월 가슴 삭힌 고뇌는 다시금 가녀린 꽃으로 세상과 만났다. 세상 만난 사연 각기 달라도 아리랑과 야생화는 그렇게 끈질긴 생명력으로 우리 곁에 왔다. 셀 수 없는 이야기의 아리랑처럼 헤아릴 수 없는 지천의 꽃으로 피어난 우리 꽃 야생화. 어쩌면 그리도 작은 몸짓으로 그 거대한 생명 머금었는지, 어쩌면 저리도 작은 꽃들이 모여 큰 아름다움 만들었는지, 동그란 얼굴로 방글방글 웃어주는 친절함은 푸근한 위로가 되고, 선명한 색감의 고고한 꽃잎들은 든든한 위안이 된다. 어머니의 말동무가 됐던 아리랑처럼 이제 또 누군가의 벗이 될 어여쁜 야생화. 돌담 한 귀퉁이 겸손한 듯 소박하게 피어난 야생화는 미래를 노래하는 희망의 아리랑 꽃이다.